여긴 어디냐? 바로 대전입니다. 대전 복합터미널. 대전. 네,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대전 유성 복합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어떤 날이냐면 우리 여러분들 그 범죄와의 도시, 범죄와의 전쟁에서 대부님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습니까? 그 대부님 맞습니다. 그 대부님이 있는데 제가 그 원래 대부님은 보통 그 사촌분들, 그러니까 사촌의 먼 친척을 이루는 말인데 저희 종교 안에서도 대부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주교 신자거든요. 근데 제 종교 안에서 천주교에서도 이제 대부님이라는 그게 있어요. 그래서 대부님과 함께 오늘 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laughs> 가보겠습니다. 대부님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 가방 좀 놓을게요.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자, 가봅시다.
오래 기다리셨죠? 네.
서울 길 엄청 때문에요.
대부님 잘 지내셨나요?
저는 잘 지내죠.
오프닝 멘트 하고 있었는데 딱 네. 그래서 저희가 종교 안에 제가 그 대부님 설명하고 있었거든요. 이 시청자들이 대부님 하면은 뭔가 아니, 마피아 대부님 <laughs> 아니면은 <laughs> 그 범죄와의 도시의 범죄와의 도시의 대부님 생각하실까봐.
마피아 대부님, 따거인가.
하지만 저희는 이렇게 여기 저희 대부님께서 얼굴을 보여드릴 수 없지만 그 엄청난 천주교 신자시고 제가 그 영향력을 많이 받았습니다. 운전하시니까 일단 좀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니요, 다 괜찮습니다.
네.
잘 느꼈습니다.
네. 역시 저희 대부님은 베스트 드라이버. 그래서 그 신앙 안에서 이렇게 지금 조금 살짝 냉담 중이긴 한데 다시 마음이 좀 차가워졌지만 <laughs> 마침 또 수녀님한테 갑자기 전화 오거나 이렇게 다치신 적 없으시죠?
없죠. 근데 체력이 너무 딸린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진짜요? 근데 대부님 살 좀 빠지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laughs> 직원들하고 놀러 가면 직원들이 새벽 2시까지 안 나죠. <laughs> 네, 다음날 출근해야 되는데 젊은 직원들이니까 우리 직원들이.
새벽 2시까지요? 네. 아,
직원들은 새벽 4시까지 놀러 가더라고요.
네.
<laughs> 체력이 후달려서 요새 나이가 진짜 곧 40이구나 많이 느끼고 있어요.
아, 그러셨구나. 최근에 일본 갔다 오셨잖아요.
네, 내려가갖고 가야 되는데 여기 길이 좀 막히는 것 같으니까 저희는 대전 쪽으로 해서 돌아가겠습니다.
네. 네. 네, 어마어마합니다, 요즘에 진짜.
내려올 때 많이 막혔죠.
네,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럼 우린 역으로 올라간다. <laughs>
<laughs> 와, 이런 멋있는 깡. 아, 이렇게 북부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가는 거죠, 그러면?
대전은 어차피 동그랗게 고속도로가 생겨있기 때문에
네. 역시 저희 대부님이, 저도 대전을 좀 오래 살긴 했지만 진짜 대전에서 출퇴근도 많이 하시고 찐 대전분이셔가지고 그 자문 뭐 나중에 필요하시면 뭐 예를 들면 뭐 진짜 찐맛집, 저희는 솔직히 막 이런 데 태평소국밥 잘 안 가지 않습니까?
일로 가면 저리로 가면. 전 저희 집 옆에 있어서 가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지금 그래서 항상 사람들이 대전 맛집 추천해달라 하면 태평소국밥, 그 다음에 저기 그 중구 쪽에 그 하나 무슨 뭐 그 짜글이 같은 거 뭐 하나 파는 거 하나 있던데, 근데 별로 맛없더라고요.
자, 그냥 두루치기 아니야, 두루치기.
그러니까 짜글이가 아니라, 아, 두루치기. 네, 두루치기. 네, 광천식당 맛있나요 거기?
광천식당 두부두루치기. 맵죠. <laughs> 맵찔이들은 갈 수 없는 곳.
근데 그렇게 맛집은 아닌데.
이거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호인님도 있고 매운 걸 좋아하시면 호, 깔끔한 고춧가루 매운맛 호. 근데 그게 좀 안 된다 그러면 불호. <laughs> 그리고 뭐야 저기 둔산동에도 칼국수집 있죠.
그러니까요. 네.
그 칼국수집도
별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수육이 튀겨서 맛있어.
아, 그래요?
수육 맛집.
아, 둔산동 칼국수집 알아요. 저 맨날 그, 네, 맞아요, 맞아요, 알아요.
메밀소바 2층. 네.
거기 막 직장인들 막 바글바글하고 맛집이라고 그 저희 협력사에서 다 같이 가서 먹은 적이 있었는데,
하지만 대전 사람들끼리 갈 땐 거기가 잔치. <laughs>
진짜 사실 근데 그 숨은 맛집들이 진짜 많거든요. 또 동네 그 우리 대부님 사시는 동네 근처에도 갈마동에도 엄청 많고.
네, 맛집 가득한 갈마동 월평동.
이제 주소지를 잘 보셨군요.
<laughs> 저 혼자 성당을 가봐서.
네, 맞습니다. 제 아버지가 옛날에 자운대에 근무를 하셔가지고 7년을 근무하셔서, 그래서 자운대에 잠깐 살았다가 이제 학교를 갔다가 그리고 다시 이제 탄방동을 취업해가지고 그렇게 간 거였습니다.
아, 음.
대부님 나중에 서울 올라오시면 꼭 제가 한번 모실게요. 이제 네, 진짜요?
또 안 갈라 그랬는데. <laughs>
오세요. 무조건 오세요. 제가 이제 이렇게 지내고 있는 동네랑 그다음에 저기 갈 데 진짜 많거든요. 흑백요리사 나온 맛집도 한번 가고.
엄청 힙한 동네 사는 거 아니에요?
아, 힙하지 않습니다. 그냥 노멀한 저기 서초 3동에 사는데 <laughs> 그 대박인 거 있었습니다, 대부님.
아, 힙한 동네인데 서초? <laughs>
대부님 근데 항상 제 거 유튜브에다가 댓글 항상 달아주시는 분 저희 그 왔다치치 저희 대부님이지.
감사합니다. 와타치마와 정말.
예, 역시 제가 여러분들 그 느낌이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직 제가 이렇게 그 유튜버 구독자가 40명밖에 안 되는데 항상 열심히 달아주시는 건 이 아버지의 마음처럼 저희 부모님도 사실 이 유튜브를 모릅니다. 그래서 아직 그 유밍아웃을 안 했는데 역시 저희 대부님, 제가 오늘 정말 맛있는 걸 사드리겠어요. 진짜로 정말 제가 고급 맛있는 걸 대접해드릴게요. 무주에서 <clears throat> 제가 좀 찾아볼게요, 일단. 저희가 오늘 지금 점심으로 먹으러 가는 것도 이제 점심 갈비탕이죠? 네. 거기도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더 저녁은 맛있는 걸 먹고, 그리고 오늘 진짜 드릴 말씀이 너무 많고, 막 진짜 나눌 말씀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맨날 뵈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 4시간씩 수다 떨다가, 아, 이제 대부님 가야 됩니다 하고 가는데, <laughs>
오늘 수다 아이템 맥주가 있어요.
네.
캔맥주가 준비되어 있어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아, 그리고 너무 죄송하게 대부님한테, 아, 대부님하고 진짜, 아, 대부님 저희 빨리 여행 한번 스타트 끊어야죠, 끊어야죠 하다가 거의 대부님을 알게 된 지 건 지금 3, 4, 저희 4년 넘어가죠? 네, 3년, 4년이 돼가는데 드디어 처음 갑니다, 진짜. 대부님 그 조카가 이제 민혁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민혁이도 조카죠.
그러니까 그 민혁이랑 같이 여행을 간 거 아니죠?
이번에요?
네.
이번에 삿포로는 막내 누나네 조카.
그쵸, 그쵸, 그쵸. 아, 우리 조카들 진짜 너무 좋겠다.
민혁이는 그냥 다 같이.
민혁이는 잘 지내나요?
네, 민혁이는 1월 말에 가족들하고 다 같이 가고시마 온천 여행.
아, 저, 네. 그래요. 제가 저희 대부님이지만 저도 대부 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부님이라는, 제가 그래서 항상 반성을 많이 하는 게 우리 제 유일한 대자이자 우리 대부님의 조카인 민혁이에게 좀 따뜻한 관심을 많이 줘야 되는데 지금 <laughs> 아, 그래요?
내가 충분히 주고 있어.
그걸 많이 주지 못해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아, 정말 반성하면서 오늘 주기도문을 좀 한번 보속으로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프란치스코 보좌 신부님 가셨는데 본당.
아, 본당으로 가신 거구나 또. 아, 전 또 방금 거기 교황청으로 다시 불려가신 줄 알고.
아, 교구청.
아, 거기 교황청이 아니라 거기 교구청, 네.
교구청 매우 가까운.
네.
<laughs>
<laughs> 바로 앞이잖아요 또.
멀지 않죠. 차로 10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야, 새로 오신 신부님, 보좌 신부님은
우리 본당이 아니면 세종. 아, 우리 본당?
저희 본당이에요. 네.
잘 많이 못 뵈서. <laughs>
아, 그러셨구나.
네. 원래는 평신도기 때문에 봉사를 따로 하지 않네요, 평신도.
네. 아, 너무 진짜 잘하셨어요 정말.
봉사하라고 하시던데. <laughs>
<laughs> 아, 너무 너무 시켜요 정말. 쉬셔야 돼요. 안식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저희 신부님들도 안식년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 봉사를 너무 열심히 하시는 이런 신자분들도 안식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한영인 신부님이 지난주에 말씀하셨어요.
네.
하느님은 그렇게 쉽게 놔주지 않습니다.
<laughs> 아, 영희 신부님 몽골에서 오셨어요?
<laughs> 안 오셨어요. 몽골 계세요.
아직도 몽골에 계세요?
선교하시고 계시고 지난주 생일이셔갖고 이제 연락드렸다가 신부님이 이제 뭐 교사 이제 다시 하셔야죠.
야, 너무 대단하신데요 정말. 아, 연락드렸구나.
그래서 하느님 불러주시면 해야죠. 그랬더니 신부님이 하느님은 쉽게 놔주시지 않습니다. <laughs> 돌아오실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리고 웃었죠.
아, 신부님 그러셨구나.
여기
신부님들, 네.
아주 대전에서 개발하고 있는 <laughs>
여기 뭘 개발하고 있나요, 지금?
여기 대덕 행정타운이라고 구청하고 대덕구 관련 시설들이 다 이전해놓은 신도시입니다.
근데 너무 허허벌판 아닌가요? <laughs>
원래 이런 데 지어야지 개발이 되는 거야.
아, 와, 그러면 대독 이제 청사로 옮기시는 우리 공무원분들은 맛집을 못 가겠네요. <laughs>
여기 이제 이사 오면은 여기 옆으로 이제 연축동하고 심제동하고 와동 쪽으로 재건축되면서 아파트들이 또 들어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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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님, 이것도 또 화면.
신속해봤자 서울 사람 따라갈 수 없겠어 그거는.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대부님께서 신속통합개발 제가 그런 걸 말씀을 드리니까 신속한지 잘 모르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전혀 신속 <laughs> 잘 모르겠는데 신속한지. <laughs>
서울은 진짜 하루가 멀다 하고, 네.
서울 정말 신속하게 초고속으로 하지. <laughs>
서울 진짜 난리예요. 지금 막 천지개벽하고 있어요.
대전은 아무래도 세종 때문에 인구가 막 늘진 않으니까 많이.
네. 네.
근데 이제 새 집에 대한 수요는 있고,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저 이제 수요 간 보면서
네. 그러셨구나.
미분양 난다고 할 수도 있어. 미분양 난 것도 있고 하니까.
네. 미국에 난 아파트가 있어요?
주로 동구나 대덕구 쪽은 미분양이 나죠.
아, 그래요?
서구 유성구 쪽은 좀 덜한 편이고.
와, 대박입니다. 서울은 진짜 또 역시 그냥 바로 원래 미분양이 좀 났었다가 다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서울은 뭐 항상 줍줍하라고 전국구로 나오는 동네니까.
네.
수방사 부지에 짓는 아파트
네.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이제 여러 강남에 새로 짓는 아파트들.
앞광고 뒷광고 좀 다 해주고 싶어요. 어제 저 정말 위기, 여기 오는데 위기가 있었습니다, 대부분. 우와, 커피 진짜 맛있어. 와, 저희 대표님께서 또 댁에서 다 내려오신 거죠?
이거요?
네, 맥도날드?
이거는 도날드?
아, 도날드 거. 저는, 맥도날드 겁니다.
<laughs> 도날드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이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저녁과 점심은 제가 정말 맛있는 걸 대접하겠습니다. 차도 해주시고 정말. 이제 진짜 차 사야 돼요. 나이가 30이라 도저히 못 버티겠습니다.
가는 길이 다행히 엄청 막히진 않네요.
저 경부고속도로도 뭐 차선이 좀 넓으니까 호남고속도로보다.
네, 맞아요. 네, 엄청 막히진 않습니다. 다행히. 대부님은 내비 찍으셨죠?
네.
내비 안 찍은 거죠? 네.
네, 저는 어차피 대전에서 무주 가는 길은 하나라.
다 아세요?
<laughs> 리얼리티 있는 여행 유튜버.
아.
<laughs>
와, 너무 감사. 아, 이거 약간 호평 너무나 큰 호평을 해주셔가지고 또
진짜 길을 가고 버스를 타고 뭐 툭툭 타고 이런 거 전부 진짜 리얼 라이브.
다 찍죠.
계획된 게 없어.
이 단풍이 잘 안 보이는데 단풍이 너무 이쁘게 잘 들었어요. 아, 그래도 이제 그 개국공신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회사는 진짜 부품처럼 쓰여지는 것 같은 느낌이 강한데, 그래도 대부님이랑 제가 또 이렇게 공감대가 있는 게 이직 관련돼 가지고 제가 대부님한테 상담을 또 많이 드리는데, 그 작은 회사로 가면은 뭔가 이 개국공신 그 뭔가 핵심 권력들을 나중에 이제 회사가 커지거나 기여도에 따라서 주식도 받을 수 있고 뭔가 그렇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요즘 진지하게 실천하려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 다 내려놓고 한번 원래 사람은 계속 그걸 내려놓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약간 취업도 연애 같은 거예요.
아, 맞아요.
내가 엄청 열심히 뒷바라지해서 걔가 진짜 상장까지 되고,
네. 네.
연애로 치면은 막 내가 뒷바라지 엄청 해서 그 사람 막 행시 붙고 이렇게 했어.
네. 네.
근데 그때 가서 그 사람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
그건 맞죠.
<laughs> 그런 게 있죠.
맞습니다. 진짜 이건 명언입니다. 회사의 니즈와 나의 니즈가 맞아야 된다.
좀 서로 눈높이가 맞아야 돼요.
그 서로의 네, 네. 이건 진짜 그냥 연애인 것 같아요.
회사도 사람 볼 때 자기랑 잘 맞고 시너지 날 수 있는 사람 골라야 되고, 마찬가지로 사람도 회사 고를 때 나랑 같이 시너지 날 수 있는 회사 골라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진짜 너무 곤욕이죠.
그렇죠.
네.
우리는 무주로 가는 길이겠네요.
네. 무주로 가는 길은 하나입니다. 대전에서. 그래서 네, 대전 통영 고속도로 하나여서 우리 저희 멋진 대부님은 이걸 킬 필요가 없다십니다.
대전 통영 고속도로.
저희 대부님도 해외 나가서 한국 분하고 중국 분들을 많이 만나셨다고 하는데 진짜 제가 느끼기에도 뭔가 이 여행할 수 있는 그 권리 자체가 정말 예를 들면 막 취향 태국인들은 한국에 못 들어온다 하더라고요.
그죠. 지금 약간
네. 이런 뭐 그 이민 관련해 가지고 출입국 관리소에서 뭐 출입국 허가가 이미 났다 하더라도 비자가 있다 하더라도 뭐 심사를 빡세게 해가지고 진짜 뭐 이렇게 뭔가 이런 이력 있거나 이런 것도 다 보고 막 돌린다고 하고, 그다음에 그 홍콩 뭐 중국인들은 솔직히 좀 SNS 못 쓰는 것도 좀 웃겼습니다. 뭐 VPN 써가지고 뭐 다 뭐 할 수는 있겠지만 뭐 유튜브 못 본다거나 인스타 못 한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놀랐고.
진짜.
우리나라는 무비자로 갈 수 있는 나라도 많고 여권 발급 비용도 싼 편이고 여권도 여러 기관에서 발급해주고 그냥 해외여행 가기 편한 조건들이 많죠.
네, 엄청 많죠. 네. 와, 맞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무비자로 갈 수 있는 나라 많이 없고 일본은 여권 발급 비용 비싸요.
맞아요.
한 10만 원?
와, 진짜요?
발급해주는 곳이 거의 많이 없어요.
와.
그러니까 가려면 정말 마음 먹고 엄청.
그러니까요. 그럼 이제 휴게소. 이야.
정말
오, 이제 진짜 대부님 뜯어보세요. 단풍 이제 막 들어가죠? 저희가 또,
뒷부분 앞뒤가 좋아요.
무주에 덕유산이 있는데, 무주 덕유산 그 단풍 지는 거를 기회가 되면 좀 이 카메라에 담아 보겠습니다. 대표님, 소떡소떡 하나 드실까요? 아니면 뭐 따로 드시고 싶은 거 뭐 있으시면 편안하게. 진짜 금산스럽네요. <clears throat> 아, 저희가 진짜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지금 여기서 뭘 먹을 수 좀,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맞아요.
산책을 한 바퀴 하고 갈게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네, 지금 이제 우리 추어탕, 우와, 저희 대부님의 자켓, 우와, 오이, 와, 근데 금붕어 진짜 크다. 많이 잘 먹고 살았네.
좋은 친구다.
네, 좋은데요? 얘가 킹인가요?
이것도
금붕어도 근데 잉어도 요리가 불가능하지 않나요, 잉어는?
이거 잉어예요. 그냥 잉어.
이라고 여기 공작이 있습니다. 공작. 공작이네요. 이 친구는 닭인 것 같고.
생생도 상황도
이야, 너무 이쁜데요? 아니, 오, 토끼도 있어요. 저 휴게소에 동물원이 있는 건 처음 봅니다. <laughs> 토끼가 자태가 너무 섹시한데?
그러니까 쇼츠 분량 뽑았다. 우와. <laughs>
왕토끼다, 왕토끼.
너무 귀여운 토끼들. 아니, 와,
황금개. 그다음 황금개.
토끼, 토끼 와요. <clears throat> 청공작. 저희가 맨날 골드마운틴, 골드마운틴 그러거든요.
아,
<laughs> 진짜 그 골드마운틴 맞지 않습니까? 금이 나오는 산.
실크 마운틴.
응, 아, 실크
아니요? 실크 마운틴 아닌가? 그 쌍욕자 아닌가?
금, <laughs> 골드 마운틴 산. 그래서,
금강이 골드리버 아니고 실크리버인 거 아시죠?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 본업 지금 이 IT 엔지니어 개발자를 하기 전에
음,
<clears throat> 그 K2 의류 매장에서 좀 약간 일을 한 6개월 정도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금산 지점에서 항상 오시는 그 고객분들을 그 골드마운틴에서 오셨다라는 표현을 했는데, 지금 여기 금산, 아무튼 금산 인삼랜드 휴게소에 와 있습니다.
음.
자, 이제 <laughs> 이거를 그냥 떼기만 하면 되나요?
대전에서 빅팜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요?
1% 됐다 만약.